장쿠션 2포인트에서 무회전으로 단쿠션 2로 보내면 다시 장쿠션 2포인트를 향해 돌아옵니다. 따라서 적구가 2, 2 라인에 있다면 무회전으로 2로 보내줍니다. 장쿠션 3포인트에서 단쿠션 3으로 보내도 장쿠션 2포인트를 향해 들어옵니다. 따라서 앞돌리기 배치에서 적구가 3, 3 라인에 있다면 무회전으로 3으로 보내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이 배치에서 짧게 치고자 한다면 3팁으로 3으로 보내면 짧게 떨어집니다. 장쿠션 1포인트에서 단쿠션 1로 보내도 장쿠션 2로 돌아옵니다. 2포인트에서 1로 보내면 장쿠션 1포인트로 돌아옵니다. 2포인트에서 코너 0으로 보내면 장쿠션 코너로 들어옵니다. 이때 1팁으로 치면 1포인트를 향해 짧게 떨어집니다. 장쿠션 2포인트에서 2팁으로 치면 장쿠션 2포인트로 짧게 들어옵니다. 이 배치에서 2팁으로 코너로 보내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만약 1로 보낸다면 회전을 더 주고 칠 수 있습니다. 이런 배치는 큐선 제자리 시스템으로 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플러스 시스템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